가상 부동산 거래의 어둠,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 가족을 노리는 가해자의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숨겨진 진실. 법정에 선 검사가 말합니다. 존경하는 배심원 여러분, 이 사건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직적으로 조종된 집착의 연대기이자 인간성을 초월한 기괴한 시스템의 창조물입니다. 어떤 이들은 가상 부동산 거래를 통해 경제적 독립을 꿈꾸지만 흥미롭게도 그 이면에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어두운 그늘이 숨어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기괴한 방식으로 피해자의 일상 속에 깊숙이 침투하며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으로 사건을 이어갑니다. 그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신들만의 논리를 쏟아내지만 이 얼마나 웃픈 현실인지. 경찰 조사 중 피해자의 주변에 존재하는 특이한 존재들, 바로 할머니와 할아버지. 이들은 침착하게 보이는 표정으로 실은 우리 손자 손녀의 미래가 걸린 일이다라며 마치 전투에 나선 군인처럼 우스꽝스러운 방법으로 공격합니다. 공사장의 소음에 숨어서 너에게 들릴 거야 라고 연신 외치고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비겁하게 다 보고 있어 라며 도망치듯 사라지는 장면은 그들의 현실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이들이 조직 스토킹을 실행하는 방식은 실로 다양합니다. 이사온 집의 아랫집에서 생활소음을 내며 비정상적인 장비로 속삭인다 는 변태적인 행위는 마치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저지르는 유치한 장난 같은 모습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라며 고개를 가로젓는 모습은 가해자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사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피해자가 아니라 그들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도 뻔하게 노출된 그들의 패턴. 누군가가 힘없이 피해자의 이름을 부르면 스르륵 나타나 우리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다 고 말할 준비를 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상황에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들은 여전히 그 상황에 목을 메고 있으며 그들의 모자란 창의력으로 나름의 드라마를 연결짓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